오늘은 잠깐 후배랑 산행을 왔는데 목청도 하나 보고 또 나도 하수오도 좀 캐고 더덕도 아주 좋은 놈으로 좀 캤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우리나라 토종 하수오 나도하수오입니다. 세종대왕 때 중국산 약재를 멀리하고 우리나라 약초를 찾자 해서 찾은 약초가 바로 나도하수오. 이게 우리나라 토종 하수오입니다. 나도하수오. 그리고 야, 이거 한번 봐보세요. 대물, 아니 대물 더덕들입니다. 더덕 싹대. 와, 이거 봐보세요. 이런 더덕 보기가 진짜 힘듭니다. 더덕 크기가 엄청 커요. 대물 더덕들만 좀 캤는데.